오호! 아유, 그거.
적의 침투조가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의 목표물을 반드시 지켜내십시오.
자, 갑니다. 다 뺐고. 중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재밌네. 바뀌는 거. 재밌네. 근데 아직 손이 안 풀렸어요. 얼마나 또 하다 보니까. 갑시다. 왔어? 이 곰 뚫렸는데? 언니는 갖고, 눈을 배. 마루, 눈마루, 눈, 뭐야, 이거? 아, 채팅 치다 죽어버렸다. 아, 짓돌리 안녕하세요. 아, 그냥 채팅 안 칠까? 아, 요즘 채팅 치다가 죽는 게 많은 것 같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저 사람 쌤으로 온 것 같은데. 상대가 눈을 달리는지 잘 모르겠네요. 확인이 안 되네. 그건 많이 가네.
뭐야, 이거? 깜짝아. 이 사람 누르면 아씨. 아, 또 채팅 칠라다가 또, 아씨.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방금 누르베 칠라다가 삥 먹어버렸다. 아, 이거. 2연타네, 벌써. 오늘 만약에 3연타로 채팅 치다 죽으면 저 채팅 안 칠게요, 이제. 형님들. 저 형님 죽을 수밖에 없다. 아, 죽어. 해태 필. 눌레 필, 눌레 필. 눌레 필. 개피, 개피, 개피. 눌베, 개피. 형, 눌레 개피라고 어디가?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어디 쏘는겨? 그래도 쳐라고요. 아, 근데 빡치는데? 자꾸 치다가 죽으니까. 뭐 치다가 죽는다 했다 좀. 뭐야.
네? 아이고.
예, 예. 잠깐만요. 잠깐만, 알겠어요. 가게 번호.
왜? 아, 피 갖고 가야 돼, 화장실.
노래 소리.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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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이게 먹었다. <laughs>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지성이 형, 삥삥인데. 저분 먹음. <laughs> 아, 연락기래. 삥삥 썰었는데 저 사람 먹었음. 아씨, 대박. 생각하고 한 겁니다. 안 달리네.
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중. 중 둘인데? <laughs> 저분 왜 이렇게 웃기노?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방금 죽은 사람. 아, 캐릭터 죽으니까 왜 이렇게 웃기죠? 저런 기분인가? 와, 저 캐릭터 또 머리가 크니까. 너무 웃기네. 그냥 캐릭터 날아가 보는데? 아, 뭔가 웃기네. 캐릭터가. 이게 케이지. 하더. 형 살려줘. 오호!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지렸구요? 얼마나 해갖고, 와우, 손맛 좋았다. 멍티게! 좋았습니다. 이게 스포지. 3대1 세블겨 멀티킬. 눈에 있는데. 아우, 미안합니다. 씨, 둘이 줄이야. 눈. 눈돌에, 저, 양인데, 서기서기랑. 중세. 가보길 쌤둘. 가보길 중계단일 세빌. 쌤, 스나, 쌤, 스나, 쌤, 스나. 1문. 형 할 수 있어. 어우, 나이스. 형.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니, 잘하네요. 뭘 못해.
Going up to school, just a regular day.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 You wanna be tough, that's a rule at school. Never tough enough, so you play it cool. Someone call you out, wanna make a bad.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 He's got the there, don't wanna be a chicken, you're a macho man. Alive and kicking, you a showboat, not a no-no. You go higher, you go faster. Whatever comes to a massive disaster.